어서 오십시오. 이안요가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은 임산부들이 어떠한 출산을 하느냐를 떠나서 필수적으로 해야 될 동작들만 좀 임팩트 있게 모아봤거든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그냥 가볍게 한다는 느낌으로 시작하셔서 이왕이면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아기 자세로 심신의 이완을 먼저 만들어 놓고 잠깐 몸 풀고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엄지발가락 꼼꼼히 붙여서 bolster나 담요, 쿠션 원하는 거 선택하셔서 잠깐 쉬었다 갈게요. 모든 긴장감과 무게감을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복식호흡을 천천히 연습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명상하시는 것도 저는 좀 추천 많이 해드리거든요. 첫 번째 필수 동작입니다. Tabletop position, 네 발 기어가는 자세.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옆에서 봤을 때 완벽한 디귿자, 발등 내릴 건지 꺾을 건지 선택하신 후에 아기가 바닥으로 내려가고 가슴이 열려 정면을 볼 때 숨이 들어오고요. 허리 등 동그랗게 말아서 엄지손 쓰고 어깨 긴장 풀고요. 아기 보면서 내쉴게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손목 컨디션이 괜찮으면 10번 이상, 10세트 이상 하시길 권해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한 5세트 하고 쉬었다가 또 5세트 하고 컨디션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돼요. 요통 개선, 예방 가장 도움되고 대표적인 자세니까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척추도 아기도 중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상태가 되어 있어요. 2세트만 더 할게요. 중간중간 손, 발 힘 안 주시면 무릎 관절, 손목 관절 상할 수 있어요. 꼭 신경 써주십시오. 아기 보고 마무리 지어서 한 번 호흡을 머무를 텐데 우리는 허리가 좀 짧아져 있는 상황이니까 등보다는 허리로 천정을 쓱 밀어 올릴게요. 그런 다음에 바로 연결해서 명상을 할 건데 명상은 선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냥 아기 자세에서 하셔도 괜찮고요. 저는 오늘 블럭을 챙겼고요. 히어로 포즈에서 명상을 할 거거든요. 다리를 열어서 이 뒤꿈치 다리 사이에 가로로 블럭을 놓고, 쿠션도 마찬가지입니다. 놓고 발은 블럭 옆에, 그리고 눈으로 확인하셔서 무릎이 어긋나지 않게 정렬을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 이 위치가 좀 안정이 되면 조심스럽게 엉덩이를 들어서 종아리 근육을 반드시 바깥으로 빼셔서 이 무릎 관절 사이에 공간이라는 걸 만들어줘요. 그럼 훨씬 순환이 잘 될 거예요. 마무리로는 엉덩살 뒤로 빼서 햄스트링을 조금 더 늘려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하진 않을 거고요. 그러니까 방법만 좀 알려드리고 얼마나 지속할지 아니면 오늘은 명상만 할지 그건 선택입니다. 오른손 아랫배 아기, 어깨 긴장 풀고 왼손 아이의 심장. 잠시 눈을 감고 아이와 함께 명상할 거예요. 엄마의 숨소리를 아이와 함께 공유하고요. 호흡은 항상 아이에게 머무른다는 생각. 엄마의 따뜻한 에너지와 사랑 그리고 체온을 직접 아이에게 전달해 주시고요. 저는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나 자신. 이 소중한 아이가 내 안에 머무르기 때문에 나의 건강과 좋은 에너지가 사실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잠시 머물러 호흡하겠습니다. 이제 일어나는 자세로 연결하는 과정에서 또 중요한 동작 두 번째, 말라아사나 요가 스쿼시거든요. 손 앞으로 짚고 엉덩이 들어서 한 다리 한 다리 세워서 두 발의 간격은 골반 넓이. 주먹 3개 정도 들어가는 기준은 제가 잡아드리고 그 외 간격, 위치, 발끝의 각도는 스스로 정하시는 거예요. 가슴 앞으로 확장하셔서 팔꿈치로 무릎을 활짝 열어서 내전과 골반 쪽에 충분한 혈액을 보내줄 거예요. 허벅지를 여는 모든 동작들은 골반 안쪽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함으로써 아이에게 직접적으로 많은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주거든요. 그리고 순산에도 사실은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쪼그리 앉는 자세는 당연히 중력을 많이 받고 탄력 순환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순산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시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열어주고 어깨 긴장 풀고 시선은 편안한 곳을 바라보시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가 무릎을 활짝 열어 확장을 만들어낼 거예요. 어깨 긴장 풀고 내쉬는 숨에는 대립, 이거 좀 많이 나오죠. 요가인의 그 isometric exercise가 되게 많거든요. 등척성 운동. 움직임 없이 힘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안전합니다. 자, 팔꿈치가 열리면서 동시에 무릎은 닫는 거예요. 그 힘이 허벅지 안쪽을 타고 고관절까지 전달될 수 있게. 이거를 5호흡 이상 10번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싸우고 어깨 긴장 풀었다가 움직임이 눈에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횟수, 강도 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자, 천천히 마무리를 지으셨으면 가슴을 열어 정면을 바라보시고 깍지 끼워서 손바닥 앞쪽으로 쭉 밀게요. 어깨 내려주시고 천천히 하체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뒷벽에 기대는 상상, 하체 힘 천천히 엉덩이를 가볍게 조이면서 가슴 열어 기지개 한번 켤게요. 내쉬면서 손을 풀고 양손 골반. 균형 잡는 자세를 하나 하고 넘어갈 건데 물론 나무 자세도 되게 강력하게 추천을 하거든요. 오늘은 균형을 잡으면서 골반 고관절 순환 강화를 또 만들어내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먼저 들어 올릴 거거든요. 왼발 견고히 뿌리 내리고 오른 무릎 느리게 가슴 앞으로 가져올 거예요. 이 순간 이미 왼 엉덩이 강력하게 힘을 주고 키는 커질 겁니다. 왼손 바깥으로. 만약에 여기서 굉장히 많은 흔들림이 있으면 이거부터 연습. 안정감 느껴질 때까지 그 다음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손이 오른 무릎 잡아서 키부터 커지고 골반이 같이 돌아가지 않게 무릎만 옆으로 여는데 가능한 만큼 무릎이 겨드랑이 쪽으로. 자, 어깨 긴장 풀고 키는 계속 커진 상태에서 호흡합니다. 넘어질 것 같으면 손 옆으로, 그러니까 균형을 계속 잡는 연습을 하시고 괜찮으면 머물러서 시선까지 호흡하시고요. 둘, 하나. 정면 돌아와서 무릎 중앙, 다리 내리고 버텼던 발 꼭 풀어주세요. 털어도 좋고 발등 반대까지 하셔야죠. 자, 갑니다. 오른발에 집중. 왼다리 천천히 들고 엉덩이 힘 주고 무릎 잡아 오픈. 손은 선택, 시선도 선택. 네. 내가 지금 스스로 강화시키고 있는 중둔근과 코어 충분히 알아차리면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키 커지고요. 한 호흡 더. 시선도 무릎도 정면. 손 풀어 다리 내리고 버텼던 발 꼭 풀어주십시오. 여기서 이제 내려가는 과정에서 말라사나 요가 스쿼트를 한 번 더 하시면 좋아요. 다리의 간격은 어깨 넓이. 가볍게 전신을 한번 확장시키고 가볼게요. 엉덩이를 조여서 너무 막 강하게 넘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몸을 편다라는 그 정도 느낌으로 항상 꺾여있는 허리를 좀 늘려야지. 그 정도까지만 접근하셔서 다시 하체 힘으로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 같은 방향 지켜주시면서 내려오고 더 진행하셔도 되고 그냥 과정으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저희는 이제 또 핵심적인 자세, 나비 자세로 넘어갈게요. 한 손 한 손 엉덩이 뒤, 엉덩이 내려서 발바닥 붙여요.
자, 뒤꿈치 최대한 회음부, 발바닥 열어서 등 펴고 팔꿈치 뒤로, 등 말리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만약에 무릎이 높이 솟아 있으면 얘를 억지로 내리려고 절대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의 목적인 골반을 부드럽게 풀어낸다면 자연스럽게 허벅지 안쪽 내전이 열리면서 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신경 억지로 누르지 마세요. 우리는 골반, 아이가 존재하고 있는 이 공간에 충분한 혈액을 보낼 거거든요. 가슴을 열어서 팔꿈치 뒤로, 발바닥 위에 아기를 내려놓는 느낌입니다. 어느 정도 내려왔으면 손바닥에 두셔도 좋고요. 끝까지 잡고 귀 어깨 멀어지게 가셔도 좋습니다. 살짝 배가 눌려도 괜찮으니까 가능한 만큼 내려가셔서 잠깐 머무를게요. 20번 이상 호흡하고 머무르셔도 좋습니다. 자, 충분히 하셨으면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세워 돌아올게요. 내쉬겠습니다. 자, 무릎을 세우고 왼팔이 바닥에 깔리게 잠깐 옆으로 누워서 휴식할게요. 두어 번 정도 호흡하시고 다리는 편안하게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필수 자세 마지막 모관 운동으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골반을 고정하고 다리를 느릿느릿 가슴 앞으로 가져오신 후에 팔다리를 천정으로 뻗을게요. 만약에 다리가 뻗어지지 않으면 당연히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가셔도 됩니다. 아기가 흔들리지 않게 아랫배를 견고하게 잡아놓고 손끝 발끝을 탈탈 털 거예요. 관절 쓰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덜덜덜 털어내면서 얇은 혈관 속에 낀 노폐물을 충분히 신장 쪽으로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십시오. 임신성 고혈압 예방 개선에 많은 도움 되는 동작이니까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드럽게 멈춰서 팔꿈치 무릎 더 구부려 안전하게 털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왼쪽 옆으로 누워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어나실 때는 꼭 아이를 쓰담쓰담 해주시면서 자신의 지금의 감정과 상태를 꼭 공유해 주십시오. 아기를 바라보시면서 느릿느릿 일어나 주시고요. 모든 예비맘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임신과 출산을 응원하는 요가마님이었습니다. 나마스테.